네, 안녕하세요. 유일입니다. 지도로 보는 역사 또 새로운 내용으로 왔습니다. 오늘 북한 한번 가볼게요. 북한 정권에서 그 입이 침이 마르게 자랑을 하는, 그래서 대단한 것인 줄 알고 있는 보천보 전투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김일성이 보천보라고 하는 곳에서 일본군을 죽였다라는 스토리인데요. 짧게 얘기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줄일 수 있지만 내용은 알아보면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보천보 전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천보라고 하는 명칭을 들어보면 전 제일 먼저 이 전자악단이 생각납니다. 락밴드예요. 그런데 이제 락을 <laughs> 연주하는 건 아니고, 근데 이 보천보 전자악단은 지금은 달라졌는데 상당히 오랫동안 김정일이 집권할 때까지는 최고의 전자악단이었습니다. 북한에서. 그래서 오사카의 그 조총련 그 공연도 가고 뭐 그런 영상이 다 남아 있고, 우리가 이제 북한의 현재 모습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보천보 전자악단 여기까지 우리가 좀 알고 있습니다. 글쎄요, 우리나라도 이런 전자악단 이름을 이런 거로 붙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습은 이제 보천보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보천보 촛불 행진입니다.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종교, 모든 종교에는 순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그 보천보, 제가 방금 촛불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예, 잘못된 거고 횃불 행진입니다. 모든 종교에는 순례가 있는데 이것도 아주 전형적인 순례 의식입니다. 예, 그래서 그 종교라고 생각하시면 별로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요게 이제 보천보 횃불 행진입니다. 예, 낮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보천보에는 아주 큰 그 상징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사람들이 줄을 쭉 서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이제 혁명성지를 순례 온 것이죠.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참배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조금 이제 자세한 사진인데요. 요 사진을 보면은 아주 뭐 잘 만들어진, 그래서 뭐 딱 보면 아시겠지만 흰색으로 해서 나팔을 부는 사람이 당연히 김일성일 것이고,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독립군들이죠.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럼 한번 지도 보면서 얘기해 보죠. 보천보가 어디냐 하면 이제 요 부분인데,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김일성이 처음 태어난 곳이 여기 평양이죠. 그렇게 해서 8살 때 그 아버지 김형직이 만주로 건너가게 됩니다. 아마 뭐 일 때문에 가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어디에 살았느냐 하면 여기 장백현 여기 삽니다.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뭐 당연히 그렇겠지만 여기 교육 환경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는 애가 학교를 다닐 수가 없겠다 싶어서 혼자서 평양으로 내려보냅니다. 그래서 김일성이 이제 혼자서 이렇게 평양으로 쭉 내려오는데요. 어떻게 왔을까요? 글쎄, 걸어서 왔다고 하는데 걸어서 왔는지 아니면 뭐 열차를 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이 길이 바로 그 북한에서는 배움의 천리길이라고 해가지고 지금도 학생들이 어쩔 수 없이 이 길을 걸어가곤 합니다. 상당히 먼 길이죠. 평양에 있다가 김일성은 다시 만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만주로 가서 여기 이제 길림시, 조금 줄여볼게요. 예. 여기 길림시거든요. 우리가 말하는 연변하고는 꽤 거리가 있는 곳입니다. 길림시에 있는 유원중학교라고 하는 중학교에 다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교사 중에 한 사람이 중국 사람인데 공산주의자였어요. 그래서 김일성이 그때 처음으로 공산주의를 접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같이 다녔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꾸기는 어려워요. 근데 공부는 상당히 잘했다고 합니다. 김일성이. 머리는 좋았겠죠. 그리고 나서 이 학교를 다니다가 이게 이제 유원중학교인데 그 당시 중학교라고 하면은 지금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를 포함하는 개념이었겠죠. 여기에서 그렇게 오래 다니지는 않았나 봅니다. 한 2년 정도를 다 채우지 못했다고 하는데 거기서 다니다가 이제 그만두고 나서 김일성이 이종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는 얘기하면 또 길어지는데 이 사람 밑에 들어가 가지고 이른바 독립군이 되는데, 독립군이 이게 이제 참 우리나라에서 말하기 어려운데 이른바 생계형 독립군입니다. 그래서 생계형 독립군인데 이 중에서 김일성이 맡았던 역할은 세금 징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세금 징수원이라고 해서 뭐 정말 세금만 거들어 다녔던 건 아니고, 그래서 세금이라고 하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뭐 싸울 때는 싸우고 했겠죠. 그러다가 이제 보천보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한번 확대해 볼게요. 여기 우리 백두산이지 않습니까? 여기 삼지연, 여기 공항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 이게 압록강입니다. 압록강인데 보면 여기가 해산입니다. 해산이고 행정구역상으로 여기가 지금 다 해산입니다. 옆으로 오면은 이 이름들이 다 변했어요. 여기가 김정숙읍, 그러니까 김일성의 첫 번째 부인이죠. 김정숙읍이라고 이름이 바뀌었고, 이 읍은 또 이름이 김형직읍입니다. 김형직은 김일성의 아버지입니다. 그렇게 이제 이름이 지금 다 변하고 있는데, 요렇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한은 어떤 개인의 이름을 붙인 행정구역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굳이 따진다면은 세종시가 세종대왕이 개인이죠. 그런데 정말 근대 인물은 그렇게 많지가 않지 않습니까? 여기에 보면은 강이 이렇게 꾸불꾸불 흐릅니다. 강이 꾸불꾸불 흐르는데 여기입니다. 예, 다시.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북한이고 여기가 중국입니다. 그래서 북한과 중국이 만나는 곳이에요. 여기가. 예. 압록강이고. 보면 여기가 이제 보천읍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직도 그렇게 크게 했지만 시라는 이름을 붙일 수준은 안 되나 봅니다. 보천읍에 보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압록강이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예, 보시면 지금 이 지역은 뭐 땅이 붙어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꼭 그런 건 아니고 또 여기가 아마 습지일 겁니다. 늪지. 그래서 여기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은 아마 아닐 거예요. 압록강의 수량이 늘어나면 여기가 잠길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천읍이라고 해서 조그만 읍인데 여기 보면 뭔가 제법 큰 구조물이 뭔가 보이죠. 여기 한번 확대해 보죠. 참 구글 어스 참 좋긴 좋습니다. 보면 사람들이 조금 살기는 삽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그렇게 큰 도시나 이런 건 아니라는 건 아실 건데 딱 보면 여기 뭔가는 몰라도 대단한 시설이죠. 예, 대단한 시설입니다. 여기가 바로 보천보 성지라고 하는 곳인데 그러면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예, 여기에 그 일종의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파출소 같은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파출소 위치가 여기는 아니었습니다. 파출소 위치는 어디냐면요. 지금 여기가 파출소 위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와가지고 습격을 했어요. 습격을 했는데 왜 왔는가의 문제겠죠. 아마도 보급투쟁 때문에 오지 않았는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약탈하러 온 것이었겠죠. 왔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싸움이 벌어졌겠죠. 그래서 이제 총을 쏘고 했는데 몇 명이 죽었느냐? 현장에서 2명 죽었습니다. 2명. 왜 2명이 죽었느냐 하면 총을 막 쏘고 하니까 그 당시 그 우체국에 있던 사람들이 도망을 쳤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옆에 무슨 식당이 있었던가 봅니다. 일본 사람이 여기까지 갔던가 봐요. 그 사람이 도망치는 과정에서 총을 맞아 죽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우체국장 부인이던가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애를 업고 있었나 봐요. 자기 애를. 근데 뭐 총이 막 날아다니니까, 총알이 날아다니니까 엎드렸겠죠. 엎드리다 보니까 <laughs> 업고 있는 애가 그 등 위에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 그 애가 총을 맞았어요. 그러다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도망을 쳤겠죠. 도망을 치는 과정에서 이제 경찰은 급히 연락을 받고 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 강을 건너 가지고 갔습니다. 가가지고 여기서 싸움이 벌어집니다. 여기서 싸움이 벌어져 가지고 일본군이 그 당시에, 일본 경찰입니다. 일본 경찰이 7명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2명 죽고 여기서 7명 죽고 총 9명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그 기사에서는 뭐 수십 명이 죽었다고 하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의 그 곳인가 한번 보죠. 지금 여기 압록강입니다. 이게 거리를 여기가 좀 넓죠. 예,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한 400m 가까이 되는 상당히 이제 그 넓은 강입니다. 우리나라 한강의 한 3분의 1 정도 되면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정도면 상당히 이제 깊은 곳일 겁니다. 그런데요, 아마 뭐 여기 강을 건너오려면 배가 필요했을 건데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아마 이 늪지통에서 이렇게 오지 않았겠어요? 늪지통에서 이렇게 걸어와 가지고 여기를 습격을 했다는 거죠. 여기도 보면 조그만 하천이 흐르긴 합니다. 하천이 여기를 공격했는데 아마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왔겠죠. 그러니까 여기 정도를 한번 찍어보면 이 하천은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요. 예, 하천은 한 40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하천은 뭐 별다른, 그리고 아마 깊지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별다른 그 장애가 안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북한이 지금도 결코 양보하지 않는, 그리고 김일성 신격화의 거의 출발점입니다. 조금 전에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배움의 천리길, 그 다음에 이 보천보 전투, 이 두 개가 김일성 신격화의 출발점입니다.
이렇게 해서 북한은 종교국가가 되어 갑니다. 그래서 요즘 와서 조금 달라지는 것 같기는 한데 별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아마 김정은도 나이 또 들면은 또 김정은에 대해서 또 신격화가 이루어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아직은 그렇게 대단하지는 않은데 신격화가 이루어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이상이 보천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 이 일은 당시 그 조선 사람들에게 상당히 큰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동아일보가 그 당시에 이제 호외를 두 번이나 발행을 합니다. 이게 첫 번째 호외인데요. 동아일보 호외 함남 보천보를 습격했다라고 하고 우편소하고 면소에서 이제 그 무력 충돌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게 하고 왼쪽에 있는 걸 보면 함남 경찰부에서 당연히 출동하겠죠. 그리고 나서 그 옆에 김일성 185 판명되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김일성이 원래 이름은 이렇게 이제 한자로 일자를 한일자를 썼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름을 바꿉니다. 그래서 김일성의 일자를 날 일자로 바꾸거든요. 김정일 또한 그렇습니다. 원래 어릴 때는 한 일자를 쓰다가 나중에 이제 날 일자로 바꿉니다. 이제 그랬는데 여기에서 출동을 했다라고 하는 호외가 있고, 호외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예, 요게 호외 제2라고 돼 있죠. 동아일보. 보천보 습격 속보라고 해놓고 쭉 나오는데 양방 사상이 70명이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 70명은 안 됐습니다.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뭐 아주 큰 사건이었어요. 이 호외를 이제 쓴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여기 보면 요 부분에 보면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 함흥지국하고 전화를 했다. 그래서 전화로 그 기사 내용을 송고를 한 겁니다. 그렇게 하니까 경성에서, 그러니까 서울에서 이 호외를 찍어서 돌렸겠죠. 그렇게 하면서 김일성은 이때부터 상당히 그 전국적으로 알려진 인물이 됩니다. 그런데 당시 만주에 김일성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는 그 독립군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제법 몇 명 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김일성 얼굴을 직접 못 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김일성에 대해서 좀 그 환상을 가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세상이 그렇다 보니까 나이 많은 노장군을 기대를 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1945년 8월 15일 날 전쟁이 끝나고 소련군과 함께 이 김일성이 들어왔을 때 너무 새파랗게 젊은 사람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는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뭐 하기도 했는데, 예, 요 사람은 보천보 같은 이 김일성은 맞기는 맞습니다.
요즘 와서 또 다른 얘기들이 나옵니다. 김일성이 보천보에 가지 않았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글쎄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저도 잘 모릅니다, 그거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 기사를 쓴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양일천이라고 하는 동아일보 기자였습니다. 자료에 보면 해산 특파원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해산까지 동아일보가 특파를 해? 그건 왠지 좀 이해가 안 갔어요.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대개 이제 해산 특파원이라고 하면 보통 그 해산에 있는 사람을 그렇게 돈을 조금 주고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 양일천은 그 이후에도 이 김일성을 상당히 좋게 봤던지 김일성에 대한 기사를 많이 썼습니다. 근데 그 양일천의 집은 제가 찾아보니까 그 서울의 팔판동, 지금 그 청와대 바로 옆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해산으로 특파된 게 아니고 함흥지국, 여기 보면 함흥지국 전하란 말이 계속 나오듯이 함흥지국에 파견돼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급하게 이제 해산으로 뛰어갔겠죠. 그렇게 해서 아마도 보도를 하지 않았는가라는 얘기인데, 동아일보는 나중에 이 동판을 다시 제작을 해가지고 금을 입혔던가요? 그렇게 해서 김정일에게 선물을 합니다. 그러니까 김정일은 기분이 아주 좋았겠죠. 그래서 김정일이 그걸 자기 선물박물관에 전시하라고 시켰고, 아마 지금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겁니다.
네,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야외에 나와서 찍고 있는데 바람이 불어서 카메라가 많이 흔들립니다. 이게 아주 무거운 카메라 같으면 큰 문제가 없을 텐데 전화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카메라가 흔들려서 조금 한계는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편에서는 보천보 전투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고 또 어떻게 포장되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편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